자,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3문, 4문, 5문. 드디어 진도를 나갑니다. 희린이가 저번에 진도 좀 나갔으면 좋겠다고 했었는데, 그렇죠? 드디어 3문, 4문, 5문 나갑니다. 자, 그동안의 요약을 해줄게요. 우리가 그동안 1문과 2문과 1부에 들어가기 전에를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어찌 보면은 서론에 해당하는 거죠. 우리 1문하고 2문을 좀 볼게요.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살아서든 죽어서든 우리의 유일한 위로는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우리한테 위로가 있다라는 말부터 시작을 해요. 니네 위로 필요한 존재야. 근데 그 위로가 누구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야. 아, 그래요? 그렇다면 우리가 그 위로를 얻기 위해서는 지금 말하는 것처럼 살아서든 죽어서도 그 위로를 얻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하니까 다음 세 가지를 알아야 돼. 그게 뭐냐면은 그 세 가지가 뭐였어요? 첫 번째, 나의 그걸 다 포함하는 내가 맨날 얘기한 나의 비참함, 그리고 그 비참함에서 어떻게 구원받았는지, 그리고 구원받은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감사하게 살았는지, 너네 이 세 가지 알아야 돼. 그래서 앞으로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은 이 각 문항들이 1부, 2부, 3부가 되어서 진행이 될 거야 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1부로 진입하기 전에 우리 삶을 돌아보는 시간 가졌어요. 우리가 정말로 비참한지. 그래서 우리는 비참하다고 결론을 내렸어요. 무엇과 무엇 때문에? 죄와 사망 때문에. 특히나 우리가 사망 때문에 비참하다는 걸 잘 인지하는데 죄 때문에 비참하다는 걸 잘 인지하지 못하니까 하나하나 분석해줬죠. 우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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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봐봐. 죄 때문에 비참하지, 사망 때문에 비참하지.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이 일부에 동의할 수 있도록 마음밭을 쾅 낮춰놓은 상태예요. 그리고 이제 드디어 1부를 스타트를 하는 거죠. 어떤 맥락인지 이해가 가겠죠? 그래서 앞으로 1부, 2부, 3부 흘러갈 계획인 겁니다. 자, 여러분한테 물어볼게요. 기독교인의 조건은 뭘까요? 저 친구가 너는 기독교인이구나 라고 얘기할 수 있을 만한 그 친구의 조건은 뭘까요? 우리가 흔히 이것이라고 착각을 하는 게 있거든요. 뭘까요? 기독교인의 조건이라고 착각하는 거. 어? 교회 다닌다? 그것도 맞고, 일단 교회 왔다 갔다 하는 거 기본이고, 거기에 얹어서 용식 얘기한 것처럼 선함이라고 오해할 때가 있어요. 너 기독교인이야? 응. 왜? 난 이제 좀 착해졌거든. 교회 다니면서 나는 좀 착하기도 하고. 아니면 역으로 너 교회 나가고 싶어? 그러면 너 일단 담배 끊어야 돼. 일정 수준의 선이 만족되어야만 너는 여기 공동체에 들어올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할 때가 많거든요. 자, 근데 제가 이걸 보고 뭐라 얘기했어요? 이거는 좀 흔한 착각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기독교인의 조건은 선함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물론 그렇다고 우리가 선하지 않아도 되냐? 그건 아니지만, 막 살아도 되냐? 그런 건 아니지만은 이것이 우리의 조건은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다면은 만약에 이 선함이 우리의 조건이라고 했을 때 어떤 문제가 발생할까요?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 그림이.
좀 이해가 가나요? 너무, 너무 좀 추상적이긴 하죠. 왼쪽에 조그맣게 있는 게 사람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게 교회예요. 무슨 말이냐? 교회의 문턱이 어마어마하게 올라가죠. 만약에 하나님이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왔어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을 재요. 그래서 일정 커트가 넘어가는 사람만 받아들인다라고 했을 때, 일정 커트의 선을 만족한 사람만 받아들인다고 했을 때 가장 큰 문제는 무엇일까요? 예수님 스스로 모순을 띠게 돼요. 왜? 예수님은 우리 이 땅에 왜 왔다 그랬어요? 건질만한 놈을 건지기 위해서? 아니죠. 우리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무엇을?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우리의 조건은 선함이 아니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진짜로 쓰레기, 애초에 구원받지 못할 사람을 부르는 게 맞는데 우리는 때때로 착각할 때가 있어요. 교회에 나오려면 선해야 돼. 아니면 기독교인의 정체성은 선함이야. 그랬을 때 문제는 뭐예요? 제일 큰 문제는 여기서 교회 남을 사람이 누가 있어? 그렇지, 원동아. 만약에 이 평가대로라면 너는 교회 남아있을 수 있니? 만약에 누군가 자 여기서 선하지 않은 사람은 자발적으로 나갑시다 라고 했을 때 내가 제일 먼저 나가 있을 거야 아마. 팍 이러고서. 그렇죠? 이것이 우리의 조건이 되지는 않아요. 근데 그럼에도 우리가 때때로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 다니면 어떻게 돼? 라고 했을 때 물론 이제 선하게 된다 그런 것도 나중에 맞아요. 근데 지금 단계로서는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될 게 그거 아니에요. 왜 그럴까요? 우리가 함께 말씀 볼게요. 다 같이 시작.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우리가 우리 스스로한테서 선의 근거를 찾아보겠다고요. 우리한테서? 옆 사람들 봐봐요. 이게 선한 사람의 얼굴이야 이게? 아니잖아. 일단 외모부터가 선하지가 않잖아. 근데 우리가 여기서 교회를 다니면 선해진다, 아니면 선해야 교회가 교회에 올 수 있다, 이런 말들은 어불성설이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은 기독교인의 조건은 뭘까요? 우린 이걸 뭘 통해서 배울 수 있냐면요, 율법을 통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 율법. 자, 율법에 대해서 대충 단어는 들어봤는데 좀 헷갈리는 사람들 많을 거예요. 이거 한번 정리해 줄게요. 사람하고 하나님하고 약속을 맺고 세상을 시작한 다음에 사람은 하나님을 배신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인간을 버린 게 아니라 은혜로서 붙잡았어요. 잠깐만. 그래, 니네 나쁜 놈 맞고 니네 쓰레기 맞는데 일단 우리 관계 유지하자. 난 너네 이렇게 버리고 싶지 않아. 대신에 니네 기억해야 될 게 있어. 이 율법 내가 조건으로 준 거거든. 니네 이 율법 잘 붙잡고 있어야 돼. 라고 해서 율법을 쾅 줬어요. 이것의 목적은 뭘까요? 율법 뭔지 알죠? 성경을 보면은 출애굽기와 레위기에 거쳐서 나오는 규정들이에요. 엄청나게 빡세요. 우리 율법대로라면 아까 순대 그거 먹으면 안 돼요. 일단 돼지를 먹으면 안 돼요.
장어 이런 거 먹으면 안 돼요. 일요일 날 버스를 탄다? 아니, 안식일 날 버스를 탄다? 그거 큰일 날 일이에요. 그렇죠? 자, 이런 굉장히 힘들고도 어려운 규정들이 있어요. 이것들이 우리한테 왜 주어졌을까요? 간단합니다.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우리나라에 최초로 만약에 자동차가 들어왔어요. 우리나라에 언제 들어왔을까 뭐 잘 모르겠지만은 뭐 그렇다 해봅시다. 이렇게 할게요. 우리나라라고 하면 좀 애매하니까 어느 그 시골 마을에 옛날 옛날 최초로 자동차라는 게 들어왔어요. 자, 자동차가 왔다 보니까 이 사람이 운전을 어떻게 할까요? 이 사람도 자동차 처음 만져본 거야. 진짜로 막 하겠죠. 도로를 가다가 유턴 그런 게 어딨어. 막 돌기도 하고 그 다음에 크랙션 있으니까 자기 신난다고 빵빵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후진 주행했다가 역주행했다가 막 그렇게 할 거란 말이에요. 그렇게 하는 이유는 뭘까요? 이 사람이 이게 잘한 건지 잘못된 건지 모르니까, 그렇죠? 뭐 나한테 누가 그걸 얘기한 적이 없으니까. 근데 만약에 도로교통법을 이 사람한테 딱 알려줬어요. 그러면 이 사람이 뭐라 느낄까요? 아, 내가 운전을 잘못하고 있었구나. 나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나는 그냥 그동안 내 마음대로 살았었는데 아, 이것들이 사실은 원래는 되게 나쁜 짓이었구나를 깨달을 수 있겠죠. 율법이 마찬가지예요. 율법의 목적은 뭐냐면요. 율법의 개수가, 아이고! 율법의 개수가 몇 가지였을까요? <laughs> 빨리 봐, 그만. 아이, 익숙하지 않아서. 율법의 개수는 613가지거든요. 이것들이 주어진 이유는 뭐냐면요. 이것들이 어떤 역할을 하기 위해서? 거울의 역할을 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일상삶을 살다가 우리가 잘한 건지 잘못한 건지 아니면 내가 죄인인지 아닌지 이것을 잊어버릴 때가 있거든요. 그때 이 613가지 조항을 거울처럼 보여준 거예요. 야, 너 이 거울 봐봐. 진짜로 네가 선한 사람이라고? 어때? 보니까 너 이거 어겼지, 이거 어겼지, 이거 어겼지? 너 죄인 맞지? 아, 그러네요. 마치 이제 얼굴에 막 더러운 거 막 그 왜 묻히고 먹는 애들 있잖아. 막 그 떡볶이 먹으면 그대로 남아있고 막 햄버거 먹으면 그대로 소스 남아있고 나 같은 애들 있잖아. 막 이런 애들. 얘들한테 필요한 건 뭐야? 거울이야. 야, 너 더러워. 내가 뭐가 더러워? 나 모르겠는데 거울을 보여주죠. 잘 봐봐. 너 얼굴 닦아야 될 더러운 놈이야. 너 이거 잊어버리면 안 돼. 그래서 율법의 목적이 뭐라고요? 우리한테 우리가 죄인인 걸 까먹을까 봐 하나님이 우리한테 이 거울을 보여준 거예요. 얘들아, 기억 좀 해. 니네 어떤 놈들하고 니네 죄인이라고. 니네 이거 인식 잊어버리면 안 돼. 나는 니네를 용서한 사람이지 니네가 멀쩡한 놈들이 아니라고. 이거를 까먹고서 니네가 니네 마음대로 방종하게 살면 안 되는 거야. 니네 똑바로 기억해. 이거 보면서 아, 내가 죄인이구나 라는 거를 인지하고 니네 평생 살아야 돼. 그래서 율법이랑 같이 주신 게 뭐예요? 율법이랑 그 다음에 힌트.
어? 제사, 그렇죠? 근데 같이 주신 게 제사예요. 율법으로 거울을 보여주는 거죠. 어때? 너 죄인 맞지? 아, 그러네요. 죄 씻어야겠네요. 그래, 어떻게 하면 죄 씻을 수 있는지 알고 있어? 모르겠는데요. 자, 내가 방법을 줄게. 여기 제사야. 그러니까 율법을 통해서 내가 묻었는 게 확인하고 이 묻은 걸 닦기 위해서 제사를 드리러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죄인입니다. 제가 잊고 있었네요. 저 어떻게 하죠? 근데 하나님이 은혜로 저 대신 이 동물을 죽게 해주셨군요. 아우, 감사합니다. 아유, 덜덜덜 떨면서. 왜? 이 제사 똑바로 못하면 죽어요. 그렇죠? 왜? 내 신분은 죄인이니까. 이것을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한테 율법이 떨어진 거예요. 자, 근데 우리가 착각하는 게 있어요. 구약 사람들 율법을 지킬 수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 왜 그럴까요? 중요한 건 여기예요. 구약 사람들이 율법을 왜 지킬 수 없었을까요? 여기서 많이 헷갈리는 게, 아까 율법 몇 가지? 613가지. 아, 개수가 많아가지고. 아, 하나님이 애초에 불가능한 얘기하셨네. 아, 이게 원래 할 수 있는 건데 개수가 많아가지고 못 지켰던 거군요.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어떤 사람이 신약시대에 예수님한테 물어봐요. 예수님, 율법 항목이 되게 많은데요. 이거 요약하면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아, 그거 되게 심플해. 율법은 니네한테 대단한 걸 요구하는 게 아니야. 딱 두 가지를 요구해. 그게 뭐고 뭔 줄 알아? 니네는 율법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거 두 가지만 요구했을 뿐이야. 딴 거 아니야. 이거 두 가지야. 문제는 뭐예요? 율법의 요구가 이 두 가지래요. 되게 쉽겠다, 그렇죠? 아니요. 우리는 이 두 가지를 실패한 인간들이라는 뜻이에요. 뭐 율법이 항목이 많아가지고, 아니요. 그 항목들은요, 대부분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만 하고 있다면 자연스럽게 될 항목들이었어요. 뭐 제사, 뭘 어쩌고 바치고 뭐 이렇게 하는 거, 다윗을 보란 말이에요. 그런 거 어기도 하나님 별말 안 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언제 빡쳤냐면은 우리가 이것을 잊어버렸을 때. 율법 우리한테 이걸 요구해요. 이거를 요구해야지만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우리는 이 두 가지도 못 지키는 게 바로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이 율법의 요구는 지금도 우리한테 똑같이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니네 하나님 사랑해? 이웃 사랑해? 자, 한번 이 질문에 대답을 해봅시다. 여러분, 하나님 사랑해요? 이웃 사랑해요? 해야 되는 건 알고 있어요. 그렇죠? 너무 잘 알고 있어요. 근데 우리의 몸이 본능적으로 그걸 거부해요. 이웃을 사랑하는 게 쉬워요? 미워하는 게 쉬워요? 미워하는 게 쉬워요. 여러분, 결심해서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죠? 아니면 결심해서 누구를 미워한 적이 있어요? 아니요. 왜? 미워하는 건요, 너무 자연스럽거든요. 우리 마음은 마치 그 기울어진 시소 같아요. 자, 여기 가운데다가 공을 놓으면은 공이 A로 가요? B로 가요?
B로 가죠. 너무 자연스러워요. 왜? 이건 물리 법칙이니까. 근데 우리 안에 마치 그 물리 법칙처럼 자연스럽게 악을 향하고 죄를 향하는 마음이 있다는 말이에요. 정말 비참할 정도로. 하나님 사랑하는 것, 나를 사랑하는 것 당연히 나지. 이웃 사랑하는 것, 나 사랑하는 것 당연히 나지. 우리 안에 정말로 태생적으로 여기에 대한 본능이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 말은 무슨 얘기냐? 결국은 오늘날도 우리는 똑같은 질문에 직면해 있다. 율법이 우리한테 이 두 가지 것들이 요구하는데 너는 그걸 지킬 수 있는가? 개수가 많아서 못 지킨다고? 그래, 그거 다 없다 쳐보자. 딱 두 가지. 너는 이거 지킬 수 있는가? 이 질문 앞에서 우리는 굉장히 미천하고 비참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더 무서운 거 알려줄게요. 아, 이거를 못 지키니까 아유, 아쉽네. 우리 참 글쩍글쩍글쩍. 우리 참 그렇네요. 하하하 하고 웃고 말 수 있는 문제가 아닌 것이, 자, 우리 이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다 같이 시작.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을 계속하여 행하지 않는 사람은 다 저주 아래에 있다. 이거 어디 말씀이에요? 신약 말씀이에요. 우리한테도 적용되는 말씀이에요. 근데 율법을 지키지 않는다고? 니넨 그럼 저주 아래에 있는 거야. 그 저주가 뭐예요? 바로 사망이에요. 여러분, 이래서 사망이 우리한테 들어온 거예요. 우리가 사망이라는 것을 그런 세상 가운데 살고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원래 자연스러운 게 아니었대요. 우리의 죄로 인해서 사망이 들어왔고 우리가 여전히 그 죄를 붙잡고 있다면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 죽음이 단순히 사후에 어딘가를 간다? 이 개념을 떠나서 완전한 멸망. 우리는, 여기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놈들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율법을 통해서 배워야 될 사실이에요. 자, 그래서 한번 이제 3문, 4문, 5문 한번 읽어볼게요. 다 같이 3문 시작. 우리는 우리가 비참하다는 것을 무엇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까? 답 시작. 율법은 우리가 비참하다는 걸 알 수 있대요? 아니, 그럼 도대체 율법이 우리한테 뭘 요구하길래요? 그게 바로 4문이죠. 시작. 그게 뭐라고요? 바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입니다. 아, 그걸 요구해요? 아, 그럼 지키면 되겠네요. 근데 우리한테 물어봅니다. 5문. 당신은 그걸 지킬 수 있나요? 이거는 진짜 크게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절대로 못 지킵니다. 나는 본능적으로 하나님과 이웃을 미워합니다. 되게 뼈 찌르죠. 이게 몇백 년 전에 만들어진 교리문답이라니까 되게 착한 이야기만 할 줄 알았죠. 뭔가 이제 그런 몽글몽글한 얘기 아니요. 진짜 우리를 콱 찔러서 우리 안에 뭐가 하는지 이렇게 밝게 보여줘요. 진짜로. 우리가 이런 놈이구나.
설교 맨 처음으로 돌아갈게요. 제가 설교 처음에 어떤 질문으로 말을 열었죠? 기독교인의 조건이 뭐냐고 그렇죠? 기독교인의 조건은 뭘까요? 선함 그 전에, 뭐 교회에 나오는 것 그 전에, 봉사하는 것, 헌금하는 것, 아니면 뭐 내가 도덕적인 삶을 사는 것 그 전에 따라합니다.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이게 첫 번째예요. 아, 나는 죄인이구나. 그리고 이것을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없구나. 문제는 세상을 창조하신 선하신 하나님께서 나한테 분명히 선을 요구하고 나한테서 선을 찾으시는데 내가 이분한테 드릴 게 없구나. 드릴 게 없다 보니까 나는 멸망받아야 마땅한 존재구나. 한마디로 요약해서 나는 오늘 설교를 듣고 여러분들한테 이런 고백이 나오길 바라는 거예요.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나는 죄인입니다. 여기에 대한 철저한 깨달음. 이게 바로 복음을 인지하는 출발점입니다. 나는 죄인이구나. 저도 마찬가지였고요. 우리 교회에서 발생했던 회심 사건도 마찬가지였지만은 다 출발점이 여기예요. 아, 내가 죄인이구나. 나 멀쩡한 줄 알았지. 나 괜찮은 줄 알았지. 왜? 지금까지는 내가 그렇게 티나는 죄를 져본 적이 없거든. 뭐 깜빵 갔다 오거나 어디 그렇게 해본 적이 없거든. 영창 갔다 오거나. 당연히 여기 예찬이가 없구나. 아무튼 그러니까 나는 내가 괜찮은 줄 알았지. 근데 이 말씀에 비추어서 내 안쪽을 까 뒤집어 봤더니 나는 진짜 쓰레기고 난 진짜 죄인이구나. 이것을 인지하는 것이 기독교인의 출발점이고 조건입니다. 왜? 그래야지만 뭔가를 붙잡고 싶은 마음이 생겨요. 그럼 저 어떡하죠? 내가 나를 아무리 봤는데 이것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충족할 수 있는 게 내 안에 하나도 없는데 저 어떡하죠? 저 그런 존재였네요. 그래서 뭐 예수님 감사합니다 어쩝니다 이런 고백도 가기 일단 그 전에 이 고백이 먼저 가슴에서 나와야 돼요. 주님, 제가 죄인입니다. 제가 쓰레기입니다. 내가 2016년에 우리 집 방바닥에서 고백했던 것처럼 15년이었나? 아무튼 아, 내가 죄인입니다. 나 진짜 죄인이었네요. 나 이 말이 이런 뜻인 줄 몰랐는데 나 진짜 쓰레기였네요. 저 어떡하죠? 저라는 인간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을까요? 이것이 기독교인의 조건이고 모든 복음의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룹 토의 가겠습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죄인이라는 고백을 나눠봅시다. 우리 본문 중에 우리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본능적으로 안 된대요. 그걸 한번 얘기해 봅시다. 정말로 어떻게 그걸 느끼는지, 언제 그렇게 안 되는지.
자, 여기에 대한 여러분들의 <clears throat> 나누었던 의견들이 궁금합니다. 언제 내가 죄인이라고 느꼈는지. 여기서 죄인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에 반하는 나의 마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언제 그것을 느꼈나요? 물론 이제 어떤 오케이. 타인의 고통에 무관심할 때, 쉽게 사람을 미워할 때, 나를 더 사랑할 때, 잘 안 풀릴 때 하나님 원망하게 되는 좋은 요약이에요. 특히 두 번째 공감 많이, 많이 간대. 세상을 사람을 쉽게 미워할 때. 아, 요즘 나한테 있는 가장 큰 고민이에요. 자기야, 자기야, 입 때려라. 자꾸 저기 하면 입 탁 때려. 더 세게. 그걸로 말 안 들어. 아니, 그 떠들 때. <laughs> 지금 말고 떠들 때 그때 탁 때려야지 여보. 근데 살살 때리면 진짜 안 돼. 한 방에 끝내자고. 아, 나도 사실 얘기할까 말까 되게 좀 많이 쪽팔린 얘기인데 뭐 용식이한테 얘기했다마는 이제 사실 지난주에 이제 내가 니네한테 그 얘기했잖아. 그 어떤 중딩 새끼가 내 차에 침 뱉고 갔다고. 사실 그 뒷얘기가 더 있어. 그러니까 너무 얄미운 거야. 중학생 진짜 완전 애가, 그러니까 약간 내 초딩 중딩 그런 느낌 사이 있잖아. 애 같은 애가 나 저렇게 보고 이렇게 오더니만은 아 작정하고 이렇게 와가지고 태 뱉는 거야. 본네트에다가. 너무 얄미운 거야. 그 즉시 차를 세웠어. 땡기고서 바로 뛰었지. 문 열고 바로 뛰었는데 신발이 지금 이거 말고 내 평소 신고 다니는 워커 비슷한 거 있잖아. 그게 내가 엄청 헐렁하게 하고 다녀. 왜냐면 신기 편하려고. 딱 두 발 뛰었는데 신발이 벗겨진 거야. 이게 자전거는 또 어떻게 잡아? 붕 갈 거 아니야. 근데 그 다음에 내가 어떻게 했냐면은 걔 친구를 붙잡은 거야. 근데 머리를 내가 잡은 거야 이렇게. 그래서 야 저기 네 친구 부르라고. 근데 얘가 저기 뭐 제 번호를 모른대. 그래서 네 친구 아니냐 불러라. 그래서 뭐 맞아 그 실갱이를 내가 하고 있었던 거야. 근데 진짜 내가 쪽팔려서 얘기하는 거야 니네한테. 그때까지 내가 정신이 제정신이 아니었어. 이제 이러고 있는데 뒤에서 누가 빵 하는 거야. 그 웬 어르신 타고 계셔가지고 아니 그 애한테 왜 그러냐고 하시길래 아니 이 친구의 친구가 그 침 뱉고 도망가서 걔를 잡으려고 그런다고. 그럼 걔한테 왜 그러냐고. 근데 나도 그때 내가 뿅 돌아온 거야. 그래서 아, 네, 죄송합니다. 제가 실수한 것 같습니다. 그분한테 얘기하고 얘한테도 야 너무 미안하다. 아저씨가 너무 좀 부끄럽게 행동했다. 그래서 얘를 보냈거든. 근데 이게 보내고 난 다음에 차에 딱 탔는데 너무 수치스러운 거야 내가. 아, 애한테 내가 뭔 짓 한 거지? 내가 화났단 이유로? 근데 내가 스스로가 용서가 안 되는 거야. 막, 아, 너무 쪽팔리고 막 그래서 운전하면서 계속 막 내 머리를 막 움켜쥐었는데 물론 도망간 그놈에 대한 얄미움도 있어. 근데 그것도 있지만 더 큰 거는 너무 수치스러운 마음. 아, 내가 애 아빠가 돼가지고 애한테 뭔 짓 하는 거지 내가. 근데 이 분노, 내가 분노를 발산할 수 있는 대상한테 내가 그렇게 분노를 쉽게 뿜을 수 있는 놈이었구나. 이거를 발견한 거다 보니까 너무 겁나기도 하고 내가 너무 좀 기분이 더러운 거야. 그날 이제 끝나가지고 집에 와서 8시인가 집에 일찍 와가지고 그냥 잠들었어. 그냥 너무 머리가 복잡해가지고 잠들었는데 막 악몽 꿨거든. 막 그 우리 부대에서 막 사람이 죽고 막 전쟁나는 꿈을 꿨어. 근데 너무 리얼하게. 왜 그런 꿈을 꿨지 해서 계속 생각을 해보니까 그 쿵 했을 때 마음이, 그 꿈에서 그 전쟁 터져서 쿵 했을 때 마음이 내가 아까 그 친구한테 그렇게 행동하고 나서 쪽팔렸을 때 마음하고 비슷하더라고. 그러니까 어찌 보면 꿈에서 그게 재현이 된 거야. 그 쪽팔린 마음이. 아, 이걸 보고서 나는 진짜 사람을 잘 미워하는 놈이구나. 특히나 그게 내가 분노를 발할 수 있는 약한 대상이면 나는 그 분노를 통제를 못하는구나. 그러니까 더 훈련해야 되겠다. 그래서 물론 감사한 것도 맞지만은 나 진짜 이러다 큰일 나겠다. 너무 쪽팔린 거야. 그러니까 아니 말로 만약에 내가 지금 더 무서운 건 뭐냐면은 내가 뛰어가지고 그 새끼를 잡았어 만약에. 근데 만약에 내가 잡자마자 너무 열받아서 싸대기를 쫙 날렸어 만약에. 그게 그래가지고 걔 부모가 됐든 누가 됐든 신고를 했어. 나 그러면 이번 주 주간종 나왔겠지? 그치? 주간종 나오고 난 아마 전역했을 수도 있을 거야. 좀 너무 쪽팔리게. 그러니까 내 분 때문에 우리 가족까지 큰일 날 뻔했던 거였지. 그러니까 그거를 발견하고 너무 쪽팔린 거야. 나 애 아빠인데, 그리고 특히나 나 목사인데. 아, 바로 그 다음날 청소년부 설교하러 가고. 아, 그 쪽팔림. 그래요. <laughs> 아무튼 그랬다고. 자, 또 여러분 언제 내가 죄인임을 느꼈나요? 아, 그치. 게임하다가 화가 나는 마음이 들 때. 그치. 그럴 때 그럴 수 있죠. 서원아, 갑자기 너의 이야기가 듣고 싶다. 남이랑 나랑 비교할 때. 그래서 내가 더 우위에 있지 않으면, 최근에 어떤 비교를 해봤니? 뭐 얘기할 수 있다면. 아, 그러니까 내 친구가 어제 입대했으니까, 그치. 나는 걔보다 뭔가 우위에 있으니까, 그치. <laughs> 맞아요. 그런 비교 심리. 그러니까 내가 누군가를 이겼을 때 희열을 느끼는 거. 여러분, 그거 여러분한테 보여줄까요? 우리 안에 있는 그 공격 본능, 이기고자 하는 본능이 얼마나 강한지. 명훈아, 나랑 가위바위보 하자. 가위바위보 하는데 내가 먼저 낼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보고서 넌 지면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내가 먼저 낼 거야. 그렇다고 너무 늦게 내지 말고. 자, 한다. 준비. 굉장히 어렵지, 그치? 내 안에 있는 이기고자 하는 본능을 눌러야 되기 때문에. 쉬운 거야. 이렇게 애도 아니고 보면 아, 뭘 지는지 알잖아. 근데 내 손가락이 말을 안 해. 맞아요. 이것만 봐도 우리는 얼마나 이기는 걸 좋아하는 건지, 그치? 또 그걸 묻고 싶어요. 그러면 이제 보통 이웃사랑이 많이, 많이 집중되어 있는데 이웃사랑보다도 하나님 사랑에 실패해서 내가 죄인임을 언제 느끼는지.
하나님께 욕을 한 적이 있어. 그 이유가 뭐였을까? 그것도 결국은 자기중심인 거지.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내 삶은 요렇게 요렇게 가야 될 것 같은데 왜 그렇게 안 가게 하시는지, 그래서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럴 때는 사실은 신앙이었다기보단 자기애였던 거지. 그치? 그렇게 발견하게 되는 거지. 그치? 또 여러분들 뭐가 있을까? 여러분들 지금 하고 있는 것들. 하나님 사랑을 위해서 시간을 쓰기 싫을 때가 많죠. 여러분들 말씀 읽고 있나요? 여러분들 기도하고 있나요? 그러니까 이거를 물론 내가 지금 단계에서 강조하는 것보다 좀 더 있다는 게 낫겠다 싶어서 할 때도 있지만은 내가 강조를 안 한다고 해서 여러분이 모르진 않을 거예요. 그렇죠? 분명히 알고 있고 해야 하지만 그것을 하는 것보다 나한테 즐거운 시간들이 더 많죠. 그렇죠? 또 요새는 얼마나 좋아. 핸드폰 있으니까 핸드폰으로 말씀 볼 수 있어. 핸드폰으로 주일날 놓쳤던 훌륭한 말씀을 다시 들어볼 수 있어. 잘 안 되죠. 그렇죠? 왜? 특히 여기는 인간 욕망이 다 들어있다 보니까. 그래서 뭐 그거랑 싸우자라는 것도 오늘의 결론이 될 수 있겠지만 일단 더 핵심적인 건 뭐예요? 우리는 율법의 요구를 만족시킬 수 없는 죄인인데 또 무서운 건 뭐다? 그 대가인 죽음을 우리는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 원래는. 이것이 오늘의 결론이라 할 수 있을 겁니다.